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반즈가 심각합니다. 반즈는 롯데 1선발임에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등판 일지를 보죠. 에이스 1선발로서 팀의 승리 확률을 높이는 그런 투구를 했다고 보기 힘든 성적이죠. 특히 반즈의 등판 중에서 눈에 띄게 잘 던진 경기는 리그 꼴찌팀인 키움과의 두 경기입니다. 키움은 팀 타율이 8위고 팀 OPS도 리그 9위입니다. 이런 공격력의 키움과 상대해서 14이닝 3자책을 기록했습니다. 키움 상대 기록을 빼고 보면 반즈의 평균 자책점은 무려 6.82입니다. 반즈는 KBO 리그에 등장한 이래로 전반기보다 후반기에 더 힘을 내는 일종의 슬로우 스타터 기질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2025년 시즌 초반 반즈의 부진을 두고 점차 나아질 테니까 기다려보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2025년 반즈의 전반기 성적은 2022년 이후 가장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구 내용도 가장 나쁩니다. 우상바 기질은 개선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 POPS가 상승 중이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반즈는 우타자도 좌타자도 제대로 잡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팀의 1선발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힘든 상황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반즈는 KBO 리그 데뷔 이후에 직구보다는 변화구의 힘으로 버텨온 선수입니다. 구종별 피안타율을 보면 잘 알 수 있는데요. 투심이든 포심이든 반즈가 던지는 직구는 피안타율이 3할을 넘기는 것에서 보듯이 상대 타자들에게 위협적이지 않았던 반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은 상당히 위력적이었습니다. 2024년까지는 말이죠. 2025년 시즌 초반 반즈의 주무기인 슬라이더 체인지업 조합에서 슬라이더만이 여전히 위력을 유지할 뿐 체인지업이 엄청나게 망가졌습니다. 피안타율이 무려 4할에 육박합니다. 직구도 안 통하고 변화구도 망가진 반즈, 슬로우 스타터니까 기다려야 될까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체 카드를 꺼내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대체 선수를 list up해서 컨택을 해놔야 선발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겁니다. 결단은 빠를수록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